안녕하세요. 미디어 데모스 류피디입니다.
행동하는 의사의 임닥터입니다.
행동하는 의사회와 미디어 데모스가 함께하는 보건 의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진료비와 관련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.
네, 네. 네, 네.
행동하는 의사회를 통해서 들어온 질문인데요.
네.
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병원 진료비와 관련해 궁금한 점이 있어서 질문드립니다. 병원에 처음 갈 때와 두 번째 갈 때 병원비가 다르게 나오던데요. 초진비라는 게 있는 것 같던데 초진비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는 건가요? 그리고 같은 질환이라도 동네 병원보다 대학병원이 진료비가 더 높다고 하던데 왜 그런가요? 병원 진료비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 질문이 이제 두 가지네요.
네, 네. 네. 네.
뭐 일단은 초진비 처음 갔을 때 진료비가 더 비싸다. 왜 그런 거냐?
네.
그다음에 뭐 병의원이나 아니면 이제 그 윗단계 병원들, 뭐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을 갔을 때 그 진료비 차이가 나는데 왜 그런 거냐?
그러니까요. 네.
먼저 처음 질문부터 먼저 답변을 해주시죠.
네. 네. 사실, 뭐, 저 어떻게 보면 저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인데, 이런 걸 궁금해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
아,
원래 이제 이거는 그냥 그렇게 정한 겁니다.
음,
그러니까, 그리고, 이제 병원비에 대해서 한번 몇 번 이야기를 할 텐데, 이거는 항목이 법으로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.
네,
왜 그러냐면, 우리나라는 건강보험 제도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진료를 받으면 일부는 건강보험 이거를 청구를 해서 받아야 되거든요.
아, 그렇죠.
그러면 항목이 건강보험으로부터 다 정해진 항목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청구를 할 때 예를 들어 진찰료 이런 식으로 청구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음, 네.
그 항목에 초진 진찰료가 있고 재진 진찰료가 따로 구분되어 있는 거예요.
아,
그러면 왜 이걸 따로 했느냐?
네.
그럼 여기에는 우리가 시장에서 상품을 살 때 생각하는 상품 구성 요소와 다른 요소들이 이 이제 병원비에는 이제 포함이 되게 되는데, 그런 요소 중에 하나는 뭐 실제 그 수고로움을 반영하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 정책적 목표가 있는 경우도 있다.
음, 음, 네.
이걸 좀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요.
음,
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처음 우리 UPD가 왔어요.
네.
UPD가 처음 온 거는 배가 아파서 왔어요.
네.
가령. 그러면 배만 딱 아픈 걸 보느냐? 그럴 수가 없는 거죠.
아, 그렇죠.
왜냐하면 다른 병으로 이런 배가 아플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약을 쓰려고 할 때에 그럼 약과 관련해서 주의할 사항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연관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그렇죠.
예, 그러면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그 UPD에 대해서 제가 다 봐야 돼요. 일단 처음에 아픈 적이 있는지, 무슨 병이 있었고 뭐 했는지를 한번 쭉 다 들어야 되고요.
종합적으로? 음,
예를 들면 아픈 거는 배만 아프지만 혹시 다른 데 아픈 건 없는지, 우리가 배 아프다고 흔히 아는 병 외에도 다른 병 때문에 배 아픈 증상이 또 나올 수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눈은 괜찮은지, 잠은 잘 자는지, 뭐 기침 가래는 없는지, 열은 없는지, 그거를 다 봐야 돼요.
음, 아, 음,
그래서 그거를 병력도 다 듣고 또 원래는 진찰도 다 해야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영미권 같은 경우에 가면 처음 진료하면은 한 30분 이상 진료.
음, 시간이 많이 걸리죠.
예, 그렇게 해서 제가 걸리는 거죠. 그런데 우리나라는 사실은 그럴 수 있는 의료 환경은 아니에요. 그거는 환자 쪽도 그렇고 의료진 쪽도 그렇고 제도적으로도 그래요.
네.
어쨌든 그런데 반면에 이제 딱 해봤더니 뭐 검사도 하고 이것저것 했더니 그냥 단순 장염이라고 처음에 진료가 나왔어요.
네.
약을 드렸어요. 그럼 그 다음에 왔을 때는 어떨 것 같습니까?
그 다음엔 그런 검사나 뭐 진료가 필요가 없겠죠?
그렇죠. 그렇게는 다 빠지고 뭐만 하냐면 그럼 약의 효과가 어떤지, 부작용은 어떤지, 원하던 효과가 나왔는지, 아니면 증상이 악화돼서 뭐 추가적인 검사 필요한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런 진료 특성을 반영한 거죠.
아,
그러니까 어쨌든 처음 환자가 왔을 때는 더 많은 시간을 투여해서 환자를 보기도 하고, 어쨌든 저희가 시장 경제 내에 있잖아요.
음,
그러다 보면 만약 초진과 재진 환자에 대해서 같은 수가를 준다라고 했을 때 점점 어떻게 되겠어요? 사람들의 행동이 초진에 좀 더 시간을 줘야 되는데 그거를 안 주려고 할 수도 있고 문제되잖아요.
음,
그래서 정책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그런 요인이 반영돼서 초진료가 재진료보다는 좀 더 좀 비싸게 이렇게 돼 있는 거죠.
음. 그러니까 초진에는 더 많은 비용을 받을 수 있게 함으로써 좀 더 꼼꼼하게 진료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질문도 할 수 있도록.
그렇죠. 예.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, 예, 원래 그게 초진인데 그런 것을 환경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수가가 그렇게 반영돼 있다는 거죠.
네. 네. 아, 그렇군요.
네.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좀 애매한 경우들이 좀 있죠. 그럼 어디가 초진이고 어디가 재진이냐.
음,
처음에는 배 아프러 갔는데 그 다음 감기로 갔단 말이에요.
네.
그럼 이게 초진이냐 재진이냐.
그러니까 이제 같은 병원에 갔는데 이제 예를 들어 처음에는 배가 아파서 그 병원에 처음 갔어요.
네. 그렇죠.
그럼 그건 초진일 거 아니에요?
네. 네. 그렇죠. 그거는 명확하죠.
네. 그래서 약을 처방을 받고 약이 떨어지면 또 갔는데 그거는 재진이겠죠, 그러면?
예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그 기준이 맞냐 틀리냐 이런 논란이 좀 있고요.
네.
예, 근데 단순하게 말하면 처음에 진료받았던 병이 다 해결되고 나서 대체로 한 달 이내 이후에 가면 초진으로 지금 이제 규정이 돼 있어요.
네. 아, 한 달 이후에
예. 예.
같은 증상으로 가더라.
같은 병으로 가도 예를 들어 약을, 예, 그 현재 이제 약으로 다 치료하고 한 달 지나서 또 갔어요.
예.
그러면 또 초진이 되는 거죠.
네. 어,
예, 일단은 그래서 물론 세부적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체로 현재 그렇게 공단과 의료 그 이제 병의원과 이렇게 규정이 돼 있다.
네. 음, 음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 정도 설명이면 질문 주신 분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요.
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 되겠죠?
네. 네, 그 다음 질문은 왜 같은 진료 병으로 하는데 동네 병원과 대학병원 진료비가 비싸냐 이런 게 있는데.
네.